안양에서 직접 만드는 DIY 뱃지, 아크릴 투명 핀 뱃지 제작 과정을 담았습니다. 레노버 노트북 수리 에피소드도 함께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개성 넘치는 나만의 배지를 만들 기회. attizone 뱃지만들기 DIY 세트로 특별한 배지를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오십 개 입, 칠 점 오 센티미터 대형 사이즈로 멋진 작품을 완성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예쁜 그림을 담아 빛낼 투명 그리기 뱃지. 아크릴 투명 원형 브로치 오십 개 세트가 부담없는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어요. 나만의 개성을 표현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뱃지 만들기를 시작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개성 넘치는 배지를 제작하세요. 핀버튼, 브로치 등 소량 주문 제작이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 천 원의 나만의 배지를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현실로 칠 점 오 센티미터 투명 원형 아크릴 뱃지 백 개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창작의 즐거움을 더해줄 배지를 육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반짝이는 실버 만능 고정핀으로 배지를 더욱 멋지게 만들어보세요. 일 점 일 센티미터 크기로 섬세한 표현이 가능하며 여섯 개 세트로 이천칠백오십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뱃지 제작에 필요한